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우리에게 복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하나님으로 이렇게 경배받기를 원하고 예배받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좋으신 하나님이라도 여러분들 그 하나님이 또 온 만물의 통치자가 되시고 또 마지막 날에 여러분들 심판주로 오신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하나님을 사랑하시되 두려움으로 경외함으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경외라는 게 세상의 두려움하고 뭔가 차이가 난다고 했잖아요. 경외라는 게 뭐라고 했죠? 그렇죠. 있다가 없어짐으로 말미암아 찾아오는 뭐요? 두려움. 이게 바로 경외라는 거예요. 있다가 없어짐으로 말미암아 찾아오는 두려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계시다가 하나님께서 계시지 않으면 찾아와야 되는 게 뭐예요? 두려움이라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을 뭐 하는 거라고요? 경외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주일 저녁에도 다시 한번 살펴봤지만은 우리는 돈을 절대 경외하지 않아요. 맞아요, 여러분들. 그런데 그 돈이 있다가 사라져요. 그럼 두려움이 찾아와요. 그러면은 그건 돈을 경외했다라는 거예요? 경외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경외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아는 가운데 경외했을까요? 우리는 절대 돈을 경외하지 않아요. 우리의 입술로 우리는 선포해요. 근데 실상 알고 보니까 돈이 있다가 사라지는 가운데 두려움이 찾아왔다면 내가 누구를 경외하고 있었다? 돈을 경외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잘 몰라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속이는 게 세상이라고 생각하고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마귀라고 생각하지만 실상 우리 자신을 속이는 건 누가 속이는 거예요? 우리 자신이 나 자신을 속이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속은 것을 알아요, 몰라요? 모르는 그런 처지에 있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날마다 우리 자신을 잘 돌아보시고 오직 하나님만 경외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돈이라는 부분을 제가 이렇게 예로 말씀드린 것은 다른 의미가 아니에요. 제일 쉽게 이 경외를 이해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어떤 예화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만을 잘 경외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죽는 사람이 등장을 하고 있어요. 자, 그 죽는 사람이 여러분들 누굽니까? 그렇죠. 4절의 말씀처럼 나답과 아비후는 시내 광야에서 여호와 앞에 어떤 불을? 다른 불을 드리다가 바로 여호와 앞에서 어떻게 되었다고요? 죽었다라는 거예요. 여호와 앞에서 죽었다. 누가? 나답과 아비후. 누구의 아들이냐? 아론의 아들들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론은 대제사장으로 레위기서 9장에서 임명을 받았고, 그리고 그 아들들도 당연히 뭐가 됐다고요, 여러분들? 제사장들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이 다른 불을 들이다가 하나님의 어떤 그 책망과 저주를 받고 무너지는 그런 어떤 모습을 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때론 진노하시는 하나님이시고요, 진멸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진노는 화낸다라는 거고, 진멸은 어떤 뜻이에요? 풀 한 포기 남기지 않고 어떻게 하는 거예요? 완전히 없애버리는 거예요. 그게 이 이사야서 34장에 보면은 어제 우리 새벽 기도 때도 나와 살펴봤지만 지옥이 이런 모습이라는 거예요. 자, 이사야서 34장 9절 또 10절 그게 보시면은 이 지옥이 이런 모습이라는 것이죠. 예, 제가 나중에 추가했는데, 예, 나오네요. 시작.
에돔의 시내들은 변하여 역청이 되고 그 티끌은 유황이 되고 그 땅은 불붙는 역청이 되며.
역청이 되면 저기에 에돔의 시내들이 나오고 있죠. 에돔이 주일날 일부 때 원로 목사님 설교에서 살펴봤지만은 저 에돔의 조상이 누구예요? 그렇죠. 이삭의 첫째 아들 에서, 그 에돔이에요. 근데 이 에돔의 가장 큰 특징이 어떤 특징이었다고요? 교만하다라는 거예요. 교만한 사람의 특징이 바로 뭐냐? 약한 자를 도와줄 줄 모르는 게 바로 교만이라는 거예요. 이 교만한 에돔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데 역청이 되고, 역청이라는 것은 지금으로 말하면은 석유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석유. 그리고 그 티끌은 뭐가 된다? 유황이 되고 가스가 되고, 그 땅은 어떻게 된다고요? 불붙는 역청이 된다는 거예요. 10절 시작.
낮에나 밤에나 꺼지지 아니하고 그 연기가 끊임없이 떠오를 것이며 세세에 황무하여 그리로 지나갈 자가 영영이 없겠고.
예, 그렇죠, 여러분들. 낮에나 밤에나 꺼지지 않아요. 그 연기가 끊임없이 타오를 것이며 세세의 황무에 그리에 지나갈 자가 영영이 없겠고. 한마디로 말해서 진멸이라는 거예요. 진멸. 그래서 그 지옥은 진멸이에요. 하나님은 그 교만한 자를, 죄 있는 자를 하나님께서 진멸하시기도 하신다라는 거예요. 이걸 꼭 기억하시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해되지 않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이면 말씀 그대로 여러분들 받아들이시고 순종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우리가 수요예배 때 이 민수기 그 2장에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진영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살펴보지 않았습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그 모습이 진영의 모습이 이런 모습이었다라는 거예요. 텐트를 중심으로, 성막을 중심으로 진영이 이렇게 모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동쪽에는 무슨 지파? 유다, 잇사갈, 스불론. 자, 이제 우리가 수요일 날은 민수기를 강해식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성경 공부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거 민수기 하면서 이거 모르면 안 돼. 오른쪽, 그래, 동쪽에는 어떻게? 유다, 잇사갈, 스불론. 그 다음에 시계 방향 그 밑으로는 루벤, 시므온, 갓. 자, 이게 전부 다 여러분들 왜 이런 식으로 배치가 되었을까? 어머니를 따라서 배치는 거예요. 유다, 잇사갈, 스불론. 그 다음에 루벤, 시므온, 갓. 그 다음에 여러분들 서쪽에는 에브라임, 므낫세, 베냐민. 그리고 북쪽에는 단, 아셀, 납달리. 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민수기 세 번째 시간이니까 동편에는 뭐가 있다? 유다, 잇사갈, 스불론. 그런데 전부 다 어디로 중심으로 모여 있다라는 거예요? 성막을 중심으로 모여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인구조사를 했죠. 그래서 인구조사를 해보니까 유다의 진영에 속해진 사람이 제일 많았어요. 그죠? 몇만 정도 되었냐? 18만 정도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루벤 진영하고 위에 북쪽에 단 진영 이렇게 조사해 보니까 대충 얼마? 한 15만 정도. 그리고 서쪽에 에브라임 조사해 보니까 10만. 그래서 나오는 그림이 어떤 그림이었어요? 그렇죠, 여러분들. 십자가의 그림이었다라는 거예요.
결국 이 모든 성경은, 모든 성경의 주인공은 누구인가요, 여러분들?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결국 주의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도 생각하지 못하는 십자가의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계산해야 돼요? 아니면 이해가 돼야 돼요? 좀 믿어지는 거예요. 일단 믿으십시오. 이해하고 성경을 보면은 성경 못 읽어요. 그런데 믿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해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은 엄마가 자녀에게 야, 나는 이번에 수련회 때 예수님 만났어. 그렇게 얘기하니까 그 자녀가 저도 저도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그러니까 그 엄마가 뭐라고 했을까요, 여러분들? 아, 이게 한 2년 전에 설교였으니까 모르시는구나. 감사해요. <laughs> 늘 새롭게 설교하게 해주셔서. 믿으면 만날 수 있어. 아멘. 믿으면 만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믿으면 죽었던 나사로가 4일 후에 다시 살아나오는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믿으면 누구를 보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성령님의 역사를 체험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여러분들 말씀은 우리의 이해의 대상이 아니라 믿음의 대상입니다. 순종의 대상으로 받아들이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가운데 정말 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사람이 이건 할 수 없다. 이건 하나님이 역사해 주셨다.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 복을 베풀어 주셨다. 하나님이 인도해 주셨다. 그렇게 고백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영을 그렇게 어떻게 보면 형성했다라는 것이죠. 오늘 하나님께서 1절에 말씀해 보시면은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와 말씀하실 때 아론과 모세가 낳은 자는 이러하니라. 그러면서 여러분들 2절에 보면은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장자는 나답, 다음은 아비후, 엘르아살, 이드말. 그리고 3절에 보면 시작.
이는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이며 그들은 기름 부음을 받고 거룩하게 구별되어 제사장 직분을 위임받은 제사장들이라.
아멘. 이렇게 나왔다는 거예요. 자, 분명히 여러분들 1절의 말씀에 보시면은 낳은 자는 이러하니라. 누가 누구가 낳은 자는? 아론과 모세가 낳은 자예요. 그런데 오늘 성경 본문에는 이 모세가 낳은 자의 이름이 등장해요? 등장하지 않아요? 모세가 낳은 아들 중에 혹시 기억하는 이름이 있어요? 아, 예, 게르손. 맞죠? 저도 그거 하나 기억했어요. 근데 잘 생각이 안 나. 아들 2명 낳았는데, 그죠? 그런데 기록되지 않았어요. 누구의 이름만 기록되었어요? 아론의 아들들 몇 명? 4명만 기록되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면은 모세와 아론과 모세가 뭐예요? 낳은 자는 이러하니라. 여기서 분명히 아론이 낳은 이들만 나와요. 그래서 아론이 낳은 자는 이러하니라 이래 나와 있는데 1절에는 분명히 아론과 누구요? 모세가 낳은 자들. 여러분들 왜 이렇게 기록되었을까요? 왜 모세의 자녀들의 이름이 기록되지 않았을까요? 이걸 신약에 와서 사도 바울의 아들을 생각해 보면 우리는 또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사도 바울에게는 아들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laughs> 그렇죠. 사도 바울은 독신이었어요. 결혼하지 않았어요. 결혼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아들이 있어요. 누구예요? 디모데. 어떤 아들이에요? 영의 아들이에요. 오늘 성경 말씀에 이 지금 아론이 제사장이 될 수 있었던 것은 누구의 역할이 큰 거예요? 모세의 역할이 컸다라는 거예요. 바로 모세로 말미암아 아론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의 어떤 그 이름으로 이렇게 올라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게 무엇을 말하냐 하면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은 영의 사람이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아들은 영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모세가 그 아론의 어떤 자녀들은 조카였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모세를 통한 영적인 아들이었다라는 거예요. 영적인 제사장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의 어떤 자녀들은, 우리는 우리의 육신의 자녀들이 우리의 아이라고 보지만은 하나님은 누구를 보는 거예요? 영의 자녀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본다니까요, 여러분들. 우리도 영의 자녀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을 우리가 보게 될 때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 육신적으로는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았지만은 영적으로는 누구의 아들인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의 아들인 거예요. 천하 캠프를 하고 있는 이 초등부 아이들이, 이 20, 30여 명의 아이들이 다 누구의 아들이에요? 우리의 자녀들이에요. 우리의 아들, 딸들이에요. 우리의 영적인 자녀들이라고요. 아멘. 흐뭇하시죠? <laughs> 자녀가 많아서 뭐 힘드셨어요? <laughs> 여러분들, 우리 지금 초등부 같이 예배드리는 이 친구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적인 자녀들입니다. 너무나도 소중히 생각하시고요. 정말 이 아들들을 하나님께서 자녀들을 부모님에게 잠시 맡겨주셨다니까요. 그래서 부모님들은 자녀들을 자기의 소유로 생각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잠시 맡겨주셨다는 것이. 그래서 어떤 마음을 갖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청지기의 마음을 갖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주인이 자기의 아들을 잠시 청지기에게 맡겼다라는 거예요. 종에게 맡겼다라는 거예요. 양육을 위해서 맡겼다라는 거예요. 훈련을 위해서 맡겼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귀한 하나님의 이 자녀들을, 우리 교회 학교 학생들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적인 자녀로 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들입니다. 우리 딸입니다. 아멘. 기억하시고 사랑으로 잘 권면하시고 섬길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또 우리 사랑하는 또 주일학교 학생들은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 교회 성도님들 보게 될 때 우리 엄마 아빠 아니야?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하나님께서 영의 아버지로, 영의 어머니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선물로 허락해 주신 분들입니다. 아멘. 소중하게 여기시고 어떻게 돼야 되겠어요, 여러분들? 육신의 아버지처럼 만날 때마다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인사 잘해야 돼요. 아멘. 인사만 잘해도 굶어 죽는 일이 없습니다. 그 사람이 저예요, 여러분들. 제가 초등학교 5학년 때까지 오른쪽 왼쪽 구별했어요, 못했어요? 못했다고 했잖아요. 결국 어떻게 구별했어요, 여러분들? 밥 먹는 걸로 구별했잖아요, 여러분들. <laughs> 무슨 말 하려고 내 이 말 하나? 그렇지. 그런데 어린 시절부터 한 가지 딱 잘한 게 있었어. 뭐냐 하면은 인사를 아주 크게 했어요.
인사를 정말 잘했어요. 그냥 적당히 뭐 이 정도가 아니라 정말 허리를 굽히면서 진짜 당신은 이렇게 인사받아야 할 사람입니다. 어른입니다. 이런 뜻으로 굉장히 허리를 굽혀서 정중하게 인사를 잘했어요. 그러는 가운데 야, 정말 크게 될 놈이다. 하나님께서 지금 계속 크게 하고 있는 중인 줄 믿습니다. <laughs> 그래요. 제가 충주 양문교회 이렇게 2011년도 10월에 부교역자로 부목사로 왔잖아요. 그때 저는 절대 충주 양문교회 부교역자로 올 수 있는 처지가 아니었어. 왜? 나이가 해당이 안 돼. 나이가 저는 충주 양문교회 부목사로 오기에는 나이가 2살인가 3살인가 오버가 되었어요. 자격이 안 돼. 그래도 충주 양문교회가 저는 너무 좋아가지고 그때 원서를 냈어요, 여러분들. 그 원서를 냈는데 그 지금 원로 목사님이 그 당시 담임 목사님이었잖아요. 그때가 약 13년 전이니까 그분이 이제 한참 활동할 이 <laughs> 60대 중반, 눈썹이 아주 그런 목사님이 그 원서를 이렇게 쭉 보는데 제 원서를 딱 보고 이 사람 하자 이래 되는 거예요. 이유가 뭔지 알아요? 그때 정말요 많이 웃었어요. 그 면접에 이력서에 내는 사진에 <laughs> 이런 사진을 냈다라는 거예요. 그러는가 하고 보니 목사님께서 웃는 거 하나 보고 뽑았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우리가 마음으로 우리가 어떤 태도를 가지고 하느냐에 따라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 전부 다 우리 교회에 어떤 어른을 보더라도 당신은 우리 집사님은 저의 영적인 아버지가 되십니다. 영적인 어머니가 되십니다. 인사 잘 하세요. 인사 잘 하세요. 그래서 인사는 누구처럼? 인사는 누구처럼? 건이처럼. 나중에 이제 건이 인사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동영상도 하나 있는데, 여러분들 정말 인사만 잘해도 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왜냐하면 그 인사 잘하는 걸 보고 보이는 어른을 잘 인사드림으로 말미암아, 어른으로서 예우함으로 말미암아 보이지 않는 하나님도 어떻게? 어른으로서 하나님으로서 잘 예우하고 섬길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영의 아들을 진짜 아들로 보시는 거예요. 오늘 성경 본문에 모세의 아들들은 없어요. 그런데 전부 다 아론의 아들이었지만은 이 아들들을 우리 하나님은 모세에게 영적인 아들로 맡아 주셨다는 거죠. 우리도 영적인 아들 아닙니까? 육신으로는 전혀 예수님과 관계없는 이 대한민국 사람이에요. 그런데 영적으로 예수님을 믿으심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이 영의 아들로서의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영적인 어떤 아들로 나아가는 자들이 꼭 해야 되는 것이 바로 뭐냐면은, 자, 3절의 말씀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이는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이며.
이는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이며 그들은 기름 부음을 받고 거룩하게 구별되어 제사장 직분을 위임받은 제사장들이라.
아멘. 3절에 보면은 아들들의 이름이 그들은 기름 부음을 받고 누구요? 거룩하게 구별되어 제사장 직분을 위임받은 제사장들이라는 거예요. 아멘. 그런데 그들이 온전치 않았어요. 4절 나답과 아비후는 시내 광야에서 여호와 앞에 어떤 불을? 다른 불을 드리다가 죽어 자식이 없어졌다라는 거예요. 죽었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 이 말씀이 3장 1절부터 4절까지 말씀이 어떤 말씀이냐면은 이게 바로 3장과 4장까지 제사장의 직분, 제사장의 직분이 무엇이고 제사장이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 가르쳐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3장은 여러분들 토탈 몇 절까지 되어 있을까요? 한번 3장 끝절이 몇 절이에요? 4장은 몇 절까지 나와 있을까요? 4장 49절. <laughs> 길어요, 짧아요? 읽기 괜찮을까요? 아니면 힘들까요? 지루해요. 우리는 지루한 거예요. 그런데 이 말씀은 제사장들이 누구고 제사장들이 어떤 직무를 행해야 되는지 보여주는 말씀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제사장의 직분을 잘 감당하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정신 차리게 해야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3장 4절에 누구를 여러분들 예로 드는 거예요? 나답과 아비후가 시내 광야에서 여호와 앞에 다른 불을 드리다가 여호와 앞에서 어떻게 됐다고요? 죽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냥 이렇게 읽지만은 제사장들은 이 4절 말씀을 딱 읽으니까 여러분들 어떻게 되었을까요? 정신이 번쩍 났겠죠.
정신이 번쩍 날 수밖에 없어. 왜? 헛짓거리 하다가 뭐 할 수 있으니까. 죽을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 제사장들에게 하나님께서 정신 바짝 내라고, 너 똑바로 예배 드려야 돼. 똑바로 예배를 인도해야 돼. 그렇지 않으면 너희들도 누구처럼 될 수 있다? 나답과 아비후처럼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이 제사장들은요, 이 본문을 읽으면서 우리는 굉장히 길어서 지루하다 힘들다 하지만 제사장들은 어떨까요? 정신 바짝 차리고 읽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제사장의 직무 이것 이것 이거다라면서 쭉 얘기하면 되는데 나답과 아비후가 죽은 얘기를 왜 꺼내라는 거예요? 이건 바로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제사장들에게 경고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결국 나답과 아비후가 죽은 이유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제대로 경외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상 우리는 20장 30절 말씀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늘 깨어서 제대로가 볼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전에 네 집과 네 조상의 집이 내 앞에 영원히 행하리라 하였으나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결단코 그렇게 하지 아니하리라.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아멘.
아멘.
나를 어떻게 하는 자요? 존중히 여기지 않을 내가 존중히 여긴다라는 거예요. 예배를 가볍게 여기고, 예배를 대충 여기고, 예배를 그냥 신앙생활 중에 하나의 그냥 어떤 순서 정도로 여기는 그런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는 모습은 하나님께서 존중히 여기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뭐 한다고요? 경멸히 여긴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시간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시간입니다 고백하면서 그 시간을 최대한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될 때 하나님은 그 마음 중심을 기뻐 산제물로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33장 6절에 우리 지난 주일날 나눴던 말씀 있지 않습니까? 그 말씀이 너무나도 우리에게 중요한 말씀이에요. 그 말씀이 바로 뭡니까? 여호와를 경외함이 바로 뭐다? 네 보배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함이 뭐라고요, 여러분들? 보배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있는 것이 네 보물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마음이 왜 보배입니까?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마음이, 하나님이 존중히 여기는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 마음을 아무나 가질 수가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하나님께서 존중히 여기시면서 하나님께서 복된 마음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정말 경외하는 마음, 정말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마음이 우리에게 보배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있으십니까? 그럼 우리는 이미 복 있는 자인 줄 믿습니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습니까? 하나님보다도 세상을, 돈을, 사람을 여러분들 더 경외하고 있습니까? 경외라는 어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있는 것이 사라질 때 두려움이 찾아오게 될 때 우리의 친구들 있다가 사라지면 그래서 두려워해요. 그래서 친구 따라 어떻게 보면은 교회에 오지 않고 놀러 가는 거예요. 그게 그 친구를 경외하는 거예요. 핸드폰 있다가 없어지면 막 이렇게 불안해하는 거예요. 힘들어하는 거예요. 두려워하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도 알지 못하게 핸드폰을 경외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존중히 여기면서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참 복 있는 자라고 인정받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